인류의 그림자 에너지 바로 알기 십삼 주차 탄소 중립과 이산화탄소. 이거는 마지막 삼 교시 이산화탄소 저장기술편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일 교시에서는 탄소 중립과 이산화탄소 저감기술, 그리고 이 교시에서는 이산화탄소 포집 및 활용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 포집된 이산화탄소를 어떻게 땅속에 저장하는지 이 이산화탄소 저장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산화탄소 지중 저장이란 무엇이냐? 지중이라는 소리는 결국 지층에다가 하는 거죠. 그래서 지층에 그냥 무턱대고 뭐 흙에다가 집어넣는 게 아니라 암석이라는 지층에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화력 발전소에서 연소가스가 배출이 되면 그 연소가스에 남아있는 이산화탄소를 분리 포집해서 대상 지층에다가 우리가 주입하고 대기로부터 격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 격리한다는 용어가 원래는 sequestration이었어요. 그래서 원래 초창기의 용어는 carbon capture sequestration의 약자로 씨씨에스를 썼는데, 이게 영어 단어가 길기도 하고 발음하기도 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어차피 땅속에 묻어주는 거니까 저장이라는 말을 그냥 사용을 해서 씨씨에스를 쓰는데, 일반적으로 저장은 우리가 나중에 필요할 때 다시 쓰기 위해서 임시적으로 보관을 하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사실 맞는 얘기는 아니에요. 사실 sequestration이 더 공학적으로나 그다음에 언어상은 맞는 얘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대표적인 기후변화 대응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파워 소스에서 나와 있는 씨오투를 갖다가 캡처를 해서 얘를 압축기로 compress해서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저장소가 있는 위치에 보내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원유를 생산한 데서 활용을 하고 얘가 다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뭐 결자 해지의 측면도 있는 것 같긴 해요. 자, 그러면 이런 지중 저장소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공질 지층에다 주입을 하는데 염대수층이나 그 다음에 유전과 관련된 이오알 광구, 그러니까 석유를 더 생산하는 거, 그 다음에 고갈 유가스전, 그리고 일부 천부에 있는 석탄층에 있는, 왜냐면 석탄에 있는 메탄가스가 흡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흡착된 메탄가스를 씨오투가 치환을 해서 들어가요. 그 이유는 뭐냐면 씨오투가 이 석탄하고 더 친합니다. 그래서 친한 애가 와서 덜 친한 애를 방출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도 좋죠. 왜냐면 씨오투는 연료로 쓸 수가 없는데 이 메탄가스를 내보내니까 이 메탄가스를 증산할 수가 있죠. 이걸 갖다가 우리가 이 씨비엠이라는 말로 바꿉니다.
그래서 coalbed 메탄이라는 방법을 우리가 조금 더 친환경적으로 아니면 improve 되거나 enhance 된 방법으로 한다. 그래서 enhance 씨비엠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씨오투가 어떤 애인가? 그걸 보면 이 씨오투는 온도 압력에 따라서, 온도와 압력에 따라서 상태가 바뀌어요. 그래서 보통 liquid 상태로 있는 범위가 요 범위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기체 상태로 있는 범위가 요 범위가 기체 상태예요. 가스죠. 요 범위는 뭐냐면 dry ice처럼 solid 상태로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이 solid 상태로 가면은 점성도가 크기 때문에 이동이 잘 안 돼요. 그죠? 가스 상태는 이동은 잘 되는데 부피가 크죠. 그래서 가스 상태는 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얘가 압력이 칠십사 바보다 크고 온도가 삼십일 도보다 더 높으면 supercritical 상태로 존재를 한다는 겁니다. 이 supercritical 상태로 존재를 하면 장점이 뭐냐면 초임계 상태로 존재를 하고, 초임계 상태는 부피는 액체, 그 다음에 점성도는 기체에 가까이 있어요. 자, 그러면 양을 많이 주입하고 있는 액체 상태를 유지하면서 주입성이 좋은 기체의 점성도를 갖고 있으니까 당연히 supercritical한 초임계 상태로 주입을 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깊이가 보통은 팔백 미터보다 더 깊다는 거예요. 그래서 땅속의 깊이가 암석의 저류층이 팔백 미터보다 더 깊은데 주입을 해야만 씨오투를 많이 주입할 수 있다. 그래서 깊은 저류층에, 근데 너무 깊으면은 또 압력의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가장 적당한 거는 천에서 삼천 정도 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천 미터 사이. 자, 그러면 저장이 어떻게 되는지 하면 이게 석유랑 유사하게 저장이 되는데, 이 저장층의 조건은 이 위에 있는 지층이 불투수성이에요. 불투수성이라는 소리는 기체가 빠져나가지 못하게 돼요. 석유가스를 생산하고 있는 저류층이랑 똑같은 구조를 가져요. 그래서 석유가스 하는 사람들이 씨씨에스를 잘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럼 얘가 기체 상태로 들어가 있는 게 structure trap에 이선 상태로 있으면 얘를 구조 트랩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이 안에 녹아있는 경우가 있고 광물로 돼 있는데, 초창기에 집어넣을 때는 대부분 이런 구조 트랩에 갇혀 있다가 시간이 십만 년까지 뭐 지나간다, 만 년까지 지나간다 하면은 광물화가 그 안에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물에 녹아있는 solubility 상태도 증가를 하고, 그 다음에 잔류의 이런 공극 사이에 이동하지 않고 남아있는 애들. 결국 시간이 많이 지나면 누출될 위험이 없이 안정적으로 저장이 가능해지게 된다. 그래서 광물화나 용해, 그 다음에 잔류 트랩이 더 스토리지 안정성이 높아진다. 그리고 또 주입한 다음에 이십, 삼십 년 동안 주입을 하고 얘를 관측을 해야 돼요. 그래서 장기 모니터링을 해서 누출이 생기지 않는지를 여부를 관찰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과연 이게 만 년 동안 있는데 관찰을 몇 년을 할 건지 그것도 이슈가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지금 합의된 거는 어, 이십, 삼십 년 집어넣고 그 뒤로 오십 년 정도를 모니터링을 하는 게 합리적이다, 이런 계획들을 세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염대수층을 대상으로 씨오투를 주입하는 거는 오일을 생산하는 거니까 이제 주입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초창기에 석유를 생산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는 물로만 채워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압력이 높아요. 압력이 높으니까 주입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층의 초기 압력이 높기 때문에 주입이 어려우니까 또 머리 좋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요 반대쪽에다가 시추를 해서 여기서 물을 펌핑을 해내요. 물을 뽑아내면은 이 씨오투가 이쪽으로 이동을 하겠죠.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계획들이나 연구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미국이 이 씨오투를 땅속에다가 묻으면은 톤당 팔십오 불을 크레딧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들이 팔십오 불이면 이거 자체로도 수익성이 날 수 있다는 거예요. 독립적인 산업화가 가능하게 만들었어요. 이게 이제 아이알에이랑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인플레이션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석유 증산을 하기 위해서 하는데 지금처럼 유가가 높을 때는 추가적으로 원유를 생산해서 수익도 확보하고 또 이산화탄소 저장 효과도 있는데, 더군다나 미국의 경우에는 톤당 아까는 팔십오 불이었죠. 그냥 대수층에 넣은 건. 근데 얘는 육십 불 정도 돈을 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원유를 생산해서 원유 팔아서 돈을 벌고 추가적으로 tax credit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씨오투가 가스이기 때문에 이 가벼운 원유인 경질유 유전에 적합해요. 그래야 효과가 훨씬 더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쪽에서 씨오투를 집어넣어서 여기에 있는 오일을 갖다 반대쪽 유전으로 생산정으로 밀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밀어내면 결국 씨오투가 여기까지 도달을 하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생산은 중단을 하고 주입만 계속 하겠죠. 그러면 크레딧을 받겠죠. 자, 이런 방법으로 그 석유 회사들이 이런 새로운 비즈니스 분야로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씨오투 이오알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온실가스를 전주기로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오일을 생산한다고 생각을 해요. 오일이나 가스를 생산하면 이 오일과 가스가 방출하는 씨오투의 양이 있죠. 오일을, 오일이 방출하는 거, 그 다음에 오일을 생산할 때 또 방출하는 게 있죠. 그래서 upstream부터 downstream 모든 데서 다 하는 것까지를 계산을 해서 씨오투 발생량을 한 다음에 얘를 우리가 집어넣는 양까지 하니까 발생되는 양보다 집어넣는 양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장 용량이 더 커진다는 거예요. 이산화탄소 방출하는 양보다. 그래서 우리를 이게 넷 네거티브라는 용어를 써서 하기 때문에 결국 뭐 씨오투 이오알이 해볼 만한 산업 분야이다. 근데 뭐 캐나다나 다른 나라에서는 이 화석 연료를 생산하는데 보조금을 줄 수 없다는 입장이죠. 그런데 말이 될 수도 있죠. 어쨌거나 화석 연료는 궁극적으로 연소를 하게 되면 씨오투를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근데 또 한쪽의 입장에서는 그 발생되는 씨오투를 내가 주입을 하겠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어, 달라질 수가 있죠. 그래서 결국 현실적인 방안을 각 나라들이 찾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씨오투 저장 용량을 한번 보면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이 있다고 해요. 근데 이거는 신뢰도가 낮아요. 실제적으로. 근데 기술이 개발이 되고 이미 석유가스에 대한 기술들이 많은 북미와 유럽에서는 상당히 높은 신뢰도를 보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나온 거는 십억 톤 단위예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보면 전 세계에서 얼마 정도 되냐면 사조 톤 정도 되네요. 사조 톤. 한국은 천억 톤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보다 훨씬 더 현실적으로는 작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한국의 용량이 나와 있는데 이 색깔이 높으면 confidence가 낮은 거예요. 가장 높은 데는 이 북미 지역은 이 숫자가 믿을 만하다는 숫자예요. 유럽이랑. 왜냐하면 연구를 그리고 사업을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제 아시아 국가들은 그리고 중남미 국가들은 낮은 상태예요. 자, 한국의 씨씨에스는 어떻게 되냐면 저장 용량이 지금 현재 알려진 거는 칠억 톤 규모인데 기술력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확보가 가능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칠억 톤인데 뭐 이 레벨에 따라서 실제 뭐 가능한지 아닌지 잠재적인 거는 한 팔백오십억 톤 정도 되고 초기 단계의 아예 퇴적 분지 규모로 보면은 육천억 톤 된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적으로 한국에서는 이천십칠 년도에 포항 앞바다에 일월부터 삼월 동안 세 달 동안 백 톤을 얻는 파일럿을 했어요. 근데 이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천십칠 년 시월인가 십일월에 지진이 났었죠. 그 지열발전소에서 그 유도된 지진이라는 얘기가 있었죠. 이거 한 이후로는 한국에서는 땅속에 시추를 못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 주민들이 과학적으로는 연관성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얘는 적은 압력으로 다공질 매체에 주입하는 거기 때문에 지진이 일어나진 않습니다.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땅속에 시추를 했기 때문에 이 주민들의 수용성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십일 년도 말에 동해가스전이 생산이 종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동해가스전이 생산이 종료가 됐으니까 얘는 무엇이 됐을까요? 고갈가스전입니다. 이 고갈가스전에 한국에서 일 년에 백이십만 톤을 집어넣는 CCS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정부 예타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초창기에는 사십만 톤에서 뭐 백이십만 톤으로 늘어나긴 했는데, 그러면 이거를 하는 동안에 이제 이 추가적인 지역들을 해야 되는데, 한국에서는 보통 요 서해 지역하고 관심이 있는 게 이쪽 동해 지역입니다. 이 지역. 그 대신 또 우리가 많이 갖고 있는 발전소가 이쪽에 있으니까 운송이나 다른 거를 감안을 하면 서쪽에 있는 발전소들은 여기에, 그 다음에 울산이나 이쪽 남해 쪽에 있는 산업과 관련된 데는 이 동해 쪽을 타겟으로 씨씨에스를 하는 것들이, 어, 장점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가스전의 씨오투 저장 능력을 보면은 결국 유가스전이 많은 산유국이겠죠. 그래서 결국 저장 용량은 유가스전 분포와 동일해요.
그리고 이 얘기는 씨오투를 저장할 수 있는 장소가 많으니까 결국 문제를 일으키는 화석연료를 생산한 다음에 씨오투를 갖다가 집어넣으니까 결국 이 유가스전을 저장 공간으로 활용하겠다는 아이디어 자체는 결국 기후변화 대응에서도 누가 유리하냐면 산유국이 할 일이 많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문제를 일으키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거를 동시에 다 하는 경향이 돼 있죠. 근데 이제 문제를 일으키는 부분에 관해서는 당장 에너지를 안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다른 걸로 전환하는 것들이 속도가 붙지 않으면 이 상태로 오래 갈 가능성이 되게 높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결국 탄소 중립이 늦어지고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 전략들이 제대로 먹혀 들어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이산화탄소를 그 상용급으로 우리가 캡처하는 설비들을 보면 여기에 보면은 이게 이천십육 년 전이죠. Natural gas processing이라는 거는 뭐냐면 천연가스를 생산을 하면 이 천연가스에는 메탄가스도 들어가 있고 씨오투도 들어가 있고 뭐 에이치투에스 가스도 있고 다양한 가스들이 가스전에서 생산이 돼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메탄가스밖에 없죠. 그래서 얘를 대기 중으로 배출할 수가 없으니까 메탄가스를 씨오투랑 분리를 해내는 때 쓰이는 게 natural gas processing이에요. 그래서 대부분의 큰 씨오투 처리하는 설비는 과거에는 가스를 생산하는 가스 회사였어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얘를 가지고 비료를 만들거나 수소를 생산하는 회사들이 씨오투를 처리를 했죠. 근데 이 씨오투는 농도가 상대적으로 높았어요. 그러다가 점점 기후변화와 관련이 되면서 설비 늘린 게 어디에는? 시멘트나 이런 에너지원을 바꾸는 부분들, 에너지 전환과 관련돼서 씨오투를 어떻게 캡처할 건지 내려왔죠. 이십 퍼센트였죠. 그 다음에 이런 부분에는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수준이죠. 자, 그 다음에 power generation에서 coal 부분들이 많이 모여있죠. 여기는 오에서 십사 퍼센트 정도 된다는 거예요. 얘보다 더 낮은 게 power generation 중에 뭐예요? 천연가스예요. 천연가스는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근데 실제적으로 이게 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 데는 많으니까 이 CCS 설비가 설치되는 순서를 그냥 해보면 당연히 뭐 천연가스에다가 요- 이제 뭐 나중에 가스 개발을 안 한다면 얘는 화력발전으로 가죠. 그 다음에 화력발전 다음에 가스발전. 그 다음에 화력발전이랑 산업재 동시에 일어나겠죠. 산업재. 얘는 기후변화 때문에 그런 거죠. 그 다음에 가스발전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는 대기 중으로. 대기 중은 영 점 영사 퍼센트. 갈 길이 먼 거예요. 그만큼 많은 투자를 해야 되죠. 근데 많은 투자를 하려면 어떻게 해요? 경제 상황이 좋은 상태에서 투자가 되는데 경기가, 세계 경기가 죽으면 여기에 대한 투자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자, 씨오투 설비가 증가하는 거는 대부분 기후변화 대응 같은 것들이 본격화되면서 이제 이천십 년도 이후로, 이천십사 년 이후로 급증을 하게 됐고, 현재는 각국이 이제 세금 공제 제도를 통해서 CCS 사업을 통한 탄소 중립 정책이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자, 국가별 CCS 저장소를 분리하는 걸 보면 실제 이 앞단에 나와 있는 것들이 저장을 실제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 이 운영하는 나라들은 노르웨이, 미국, 캐나다, 호주 이 사 개국이 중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상업용으로 돼 있는 거 똑같죠? 호주, 캐나다, 노르웨이, 미국이에요. 자, 그러면 향후 확대 전망이 드는 큰 숫자들을 보면 대부분의 나라들이 다 하죠. 어디가 그죠? 미국, 그 다음에 중국, 한국도 상당히 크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는 한국에서 향후 어느 정도까지 늘어날 거냐 보면은 천백육십억 톤이에요. 많은 양이죠. 근데 한국이 어, 얼마라 했죠? 최대 지금 현재 십억 톤까지밖에 저장을 못하니까 이 나머지 부분들을 어떻게 할 거냐. 결국 뭐예요? 해외 저장소를 찾는 거죠. 나중에 이게 될 거예요. 지금은 씨오투가 폐기물로 인정이 돼서 많은 나라로 들어가진 못해요. 국경을 통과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일부 나라들이 이거를 이제 오픈을 해서 비즈니스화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말레이시아, 호주, 뭐 인도네시아, 뭐 미국 그런 나라들이 해외에 있는 씨오투를 받아다가 자기네 저장소에 집어넣고 돈을 받겠다는 거예요. 이게 산업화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씨씨에스의 비용 범위를 Gulf of Mexico라고 하는 곰 지역을 보면은 포집 비용, 압축 처리 비용, 수송, 주입, 모니터링 비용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전반적으로 포집 비용이 다양하다는 거죠. 자, 백 퍼센트의 씨오투를 하는 에탄올 생산 공장은 제일 싸요. 왜? 농도가 높으니까. 자, 가스 발전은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뭐 칠십 불대, 석탄 발전이 사십 불, 오십 불대. 그 다음에 제철소는 조금 더 높기 때문에 삼십 불, 사십 불대. 그리고 나머지는 옵션에 따라 다르다는 거죠. 위치에 따라서. 그 다음에 압력을 높게 낮게 하느냐에서 컴프레션을 하느냐, 그 다음에 물을 갖다가 제거하는 dehydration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죠. 그 다음에 transportation은 파이프라인으로 장거리를 하느냐, 운거리를 하느냐, 그 다음에 해상이냐, 그 다음에 육상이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주입하는 것도 지질학적인 특성에 따라서 또 달라지니까 이거를 다 합치면 결국 칠십 불, 칠십 불, 그 다음에 컴프레션에 이십 불, 여기 평균 내면 또 이십 불, 씨오투 transportation 십 불, 주입 비용 십 불, 모니터링 뭐 오 불. 그럼 얼마나 드는 건가요? 백 불에 백삼십오 불 정도. 톤당 지금 현재 백삼십오 불 정도가 된다는 거예요. 가장 비싼 게. 그러니까 싼 거는 십 불밖에 안 되니까 이 칠십 불이 십 불로 변하면 칠십오 불밖에 안 돼요. 그러면 결국 씨오투를 갖다가 포집하는 비용, 그 tax credit이 된 육십에서 팔십오 불 사이에서도 비즈니스화가 가능하다는 거죠. 근데 미국은 이런 산업들이 이 시스템으로 tax 제도나 다른 걸로 되지, 이걸 직접적으로 돈을 주거나 하진 않습니다. 이게 tax credit이나 다른 걸로 이런 비즈니스를 갖다가 초기 단계에 정착시킬 때 드라이브를 거는 메커니즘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제 캐나다의 oil sand에서는 요 개질 공정에서 수소가 필요한데 이 수소를 생산을 하죠. 수소를 생산하면 뭐가 발생이 되죠? 씨오투가 발생이 되죠. 이 씨오투를 인근에 있는 이 퀘스트라는 그 프로젝트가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아마 떨어졌을 거예요. 생산하는 데서 그의 지하에 이천오백 미터 정도 되는 심도에다가 일 년에 백만 톤씩 하는 거를 지금 이천십팔 년 이후로 지금 아마 육 년째 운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가장 성공적으로 커머셜 되어 있는 건데, 여기에는 물론 캐나다 주정부나 연방정부의 돈과 그리고 여러 회사들, 여기 세계 회사들이 연합으로 공동 프로젝트로 런칭을 했기 때문에 생산 운영 비용들은 한 백이십 불 이상 넘는 걸로, 어, 캡처 비용부터 들어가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향후는 어떻게 되느냐면 우리가 가스나 여러 오일 같은 거를 하게 되면 얘가 hydrocarbon이라고 해요. Hydrocarbon에서 수소를 생산을 하려면 반드시 씨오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씨오투를 우리가 기체로 내보내는 방법도 있고 고체로 내보내는 방법도 있는데, 이 고체로 내보내려면 돈이 많이 들겠죠. 자, 그래서 결국 우리가 수소 시대가 온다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 팔십 퍼센트 이상 수소는 이 hydrocarbon 기반의 수소 생산이기 때문에 뭐가 나오느냐? 씨오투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씨오투를 어떻게 저장할 건지 씨씨에스랑 연계하는 것들이 지금 사람들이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산유국에서는 특히 이 화석연료가 사라질 거라는 생각 대신에 이 화석연료를 가지고 신에너지인 수소를 생산하고 거기서 발생되는 씨오투는 지하에 묻는 씨씨에스를 연계하는 사업들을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예로 보면은 가스 발전을 이용해서 씨오투가 나오면 포집을 해서 석탄층에다가 집어넣거나, 그렇죠? 이오알을 하거나 다른 거를 하게 되면은 가스가 메탄이 추가적으로 나오고 씨오투는 이 안에 저장이 될 수 있고. 그래서 다양한 방법, 기존의 기술이나 리소스를, 자원을 이용해서 활용할 수 있는, 아니면 신에너지 산업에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을 한다는 거죠. 또 하나는 지하에 원유를 연소를 시켜요. 원유를 연소를 자체적으로 시키면 그 중에 수소가 일부 뭐 십오 퍼센트의 수소가 발생하면 이 수소만 뽑아내는 거예요. membrane이라는 그 분리막을 이용해서. 아직 초창기 기술이기 때문에 상용화되기는 멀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기술 개발들을 꾸준히 하면 언젠가는 또 예, 상용화가 될 가능성도 있다고 할 수 있죠. 자, 결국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 석유 산업과 씨씨에스는 돌고 도는 관계예요. 자, 우리가 석유 산업에서 석유를 개발 생산해서 얘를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처리하고 운송을 한 다음에 정제 공장이나 석유화학 공장으로 하류 부분으로 보내죠. 자, 그러면 이 공장이나 아니면 시멘트 다른 데서 화석연료를 이용해서 나오는 씨오투를 포집을 해서 다시 압축을 해서 수송을 하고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저장은 석유가스를 생산한 저장소에다가 우리가 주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 자체가 똑같아요. 다만 거꾸로 가는 순서로 된다는 거죠. 탐사 개발 생산에서 얘는 포집 수송 저장으로 하니까 결국 해외에 있는 메이저 석유 회사들이 씨씨에스에 급속도로 관심을 갖고 대용량으로 이 사업을 추진하는 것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삼 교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